차량 가지고 오신 분 있으시면 차량 들어가.
아, 이제 드래프트 지명권 순위 추첨이 있겠습니다. 한국배구연맹 경기운영팀 김동환 사원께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 이제 이어서 일 위 기업은행이 우리은행, 오 순위 지에스칼텍스, 육 순위 한국도로공사, 마지막 칠 순위 현대건설이 되겠습니다. 춘천 도드람과 프로배구가 성황리에 끝이 났습니다. 어류헌 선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혜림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선명여고의 이민서 선수입니다.
박은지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김윤우 선수를 지명하셨습니다. 김윤우 선수 역시 세터 포지션에 전국 남녀중고배구 대회에서 블로킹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네, 윤기열 선수 축하드립니다. 대전여고의 임주은 선수를 선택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라운드를 거듭하게 되면서 어, 구단에서 지명권을 이제 포기하는 경우도 좀 생기게 되는데요. 자, 아직 뭐 드래프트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드래프트는 진행이 되는데요. 다른 구단은 또 없을까요?
네, 경남여고 김 하나, 둘, 셋.
저희는 배구연맹 코보티비라고 하고요. 감독님을 앞으로 자주 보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감독님의 얼굴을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사진을 십오 초 동안 보여드리고 펜에서 손을 떼지 마시고 한 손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눈 감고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눈 감아주시고 시작! 자, 아직 시간 있어요.
죄송합니다.
혼자 명작이 나오고 있어요.
와, 진짜요?
잘 그리셨어요. 네.
다, 다 그렸으면 떼면 돼요?
네. <laughs>
야, 이거 피카소인데? 솔직히 제가 제일 잘 그렸어요. 야, 나 잘 그려, 난 잘 그려, 잘 그렸는데? 근데 이거 뭐야?
야, 내가 제일 잘 그린 것 같아.
우와.
어, 이거를 팔짱 낀 거를 하려고 했는데 좀 이상하게 되고.
아까 사진 봤는데 앞머리가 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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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이거 표현한 거고, 여기 아이비케이 적고 여기 I love you 적은 거예요. 안 뽑힐 줄 알고 조금 체념하고 있었는데 뽑혀서 안 믿기고 기뻐요.
갑자기 이름이 불려가지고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삼 순위에 뽑히게 됐을 때 도공 감독님한테 너무 감사드렸고 가서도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 들리자마자 머리가 새하얘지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 좀 더 제 마음가짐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페퍼팀에 이제 들어가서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떨려요. <laughs> 그리고 감독님한테 엄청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간절했는데 제 이름이 불려서 정말 짜릿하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빨리 뽑힐 줄 몰랐는데 뽑혀서 너무 좋고 앞으로 인삼공사에 들어가서 잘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련 선수로 뽑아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수련 선수인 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